건강에 좋으면서도 풍류와 멋이 넘치는 우리 한식은 이제 세계인들이 더 많이 찾는 음식이 되었습니다. 먹으면 먹을수록 한식에 빠져드는 외국인들을 보며 우리는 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권하곤 하는데요. 그런데 유독 한국인들이 외국인들에게 알려주지 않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삼겹살 구이입니다. 사람들을 대할 때 정이 많고 음식에 있어서는 할머니 못지않게 퍼주기 좋아하는 한국인이 왜 유독 삼겹살에 있어서는 찾아 먹으면 할 수 없지만 굳이 알릴 필요는 없다고 말하는 걸까요? 그 속마음에는 수요가 늘어나면 당연히 가격이 비싸질 텐데 일부러 여기저기 권해서 가격을 올릴 이유가 없다는 생각이 있을 텐데요. 이는 나 혼자 먹기도 바쁘다는 뜻이 아니라 한 번이라도 먹어보면 어떤 사람들이라도 삼겹살 구이의 매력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삼겹살 구이는 천재적이라고 할 만큼 맛이 뛰어난 음식이죠. 우리나라에서 삼겹살 구이는 휴대용 가스레인지의 발달과 함께 했습니다. 식으면 기름이 굳어 맛과 식감이 떨어지는 돼지고기를 누구보다 맛있는 방법으로 먹기 위해 한국인들이 개발한 방식인데요. 특히 국내에서 삼겹살의 인기를 견인한 것은 함께 먹는 음식의 조합입니다. 삼겹살은 그냥 먹는 것보다 상추, 깻잎에 싸서 먹거나 콩나물 무침, 양파 절인 명이나물, 청양고추 새콤달콤한 소스로 무친 파채를 곁들여 먹을 때 맛이 더욱 극대화되는데요. 특히 김치와는 찰떡궁합을 자랑해 삼겹살 구이 한 편에 김치를 함께 굽기도 하죠. 또한 소주 안주로도 인기를 누립니다. 돼지기름에 구운 김치와 삼겹살, 그리고 공깃밥을 한데 섞어 만든 김치볶음밥의 맛은 더 이상 설명할 필요도 없죠. 외국인들 역시 이 볶음밥에 매우 열광합니다. 또한 삼겹살의 맛을 들인 외국인들은 아침부터 삼겹살을 구워 먹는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삼겹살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강호동이 아닌 이상 아침부터 삼겹살이라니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외국인들에게는 그렇지가 않다고 합니다. 평소 미국과 유럽에서는 아침에 베이컨을 자주 먹는다고 하는데요. 베이컨과 계란은 미국에서 기본적인 아침 메뉴인데다 영국도 토스트, 소시지, 베이컨, 계란 프라이를 기본 아침 식사로 먹고 있으니 훈제를 하지 않은 삼겹살을 구워 먹는 게 오히려 더 건강에 좋다는 인식이 시작된 거죠. 또한 목 건강을 위해서 삼겹살을 찾는 외국인들도 늘어났습니다. 우리는 미세먼지가 많은 날 삼겹살을 챙겨 먹는 습관이 있는데요. 미세먼지는 기관지를 거쳐 폐 속으로 침투하며 초미세먼지는 폐포에 흡착돼 염증을 일으켜 위험을 유발하기에 목 속의 먼지들을 미리미리 삼겹살 기름으로 씻어내자는 의도죠. 그런데 과학적으로는 크게 근거가 없다고 합니다. 우선 미세먼지와 삼겹살이 몸 안으로 들어오는 경로가 다릅니다. 폐로 가는 미세먼지와는 달리 삼겹살은 식도를 거쳐 위로 가 소화기관에서 분해 흡수됩니다. 미세먼지가 유해한 영향을 일으키는 곳에는 삼겹살의 기름이 도달하지 못하죠. 하지만 미세먼지가 심한 날 삼겹살을 먹으면 왠지 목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기도 하는데요.
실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삼겹살에 함유된 메티오닌과 시스테인 등 아미노산이 중금속 흡수를 막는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라크에 파병된 자이툰 부대의 부대원들이 모래먼지가 많은 현장에서 가장 먹고 싶어한 음식이 삼겹살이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돼지고기를 금기시하는 이라크 무슬림 현지인들과의 불필요한 마찰을 피하기 위해 삼겹살을 구워 먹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육 년부터 돼지고기가 공식적으로 배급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함께 근무하던 미군들이 더욱 삼겹살 구이에 열광했다고 하는데요. 그들 역시 한결같이 모래먼지로 목이 칼칼한데 삼겹살 구이를 먹으니 싹 사라졌다는 것이었죠. 이처럼 몰라서 못 먹었던 삼겹살이 한번 먹어보면 끊을 수 없는 음식이 되자 우리의 우려는 이제 실제로 현실화가 되고 있는데요. 삼겹살 수출에 대해 상의하러 한국을 방문한 후안 카를로스 도밍게즈 칠레 육류 수출협회장은 칠레에서는 삼겹살을 절대 먹지 않는다. 왜냐하면 한국으로 수출해야 하니까라는 농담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칠레 돼지고기 시장에서 한국이 큰손이라고 설명한 것인데요. 칠레는 세계 칠 위의 돼지고기 수출 대국입니다. 육십오 퍼센트의 칠레 돼지고기가 해외 시장으로 수출되고 그 중에서도 한국은 칠레산 돼지고기를 두 번째로 많이 수입하는 나라로 그 중에서도 삼겹살의 거의 전부를 수입합니다. 지난해만 해도 한국은 칠레산 돼지고기를 일억 오천구백만 달러, 우리 돈 약 이천백삼십억 원어치를 수입했습니다. 칠레산 돼지고기가 한국 소비자들에게 환영받은 이유는 한국 삼겹살과 가장 비슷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도밍게즈 회장마저도 구워놓은 삼겹살 맛을 보면 한국산인지 칠레산인지 구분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칠레가 한국의 삼겹살 수출을 시작했을 때 돼지의 유전적인 부분, 도축 방식 등을 최대한 한국과 유사하게 갖췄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한국인의 입맛에 맞추기 위해 마블링부터 도축 방식까지 바꿨고 성장 호르몬을 전면 사용하지 않으며 돼지 이력 추적 시스템 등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해 한국이 원하는 방식으로 돼지를 공급해왔던 것입니다. 이후 칠레에서도 삼겹살 구이가 맛있는 걸 알게 됐지만 한국에 수출하기 위해 도의적으로 삼겹살만은 건드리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제는 한국인처럼 먹기 위해 한국으로 수출하는 부위를 수입하겠다고 요청하는 국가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국내에 모두 수출하던 칠레산 삼겹살의 일부가 한류 열풍을 타고 다른 나라로 빠져나가고 있다니 경쟁이 더해질수록 삼겹살 가격이 올라가는 위기감을 느끼게 합니다. 미국과 유럽뿐만 아니라 한식 불모지인 모로코, 이탈리아까지 삼겹살을 찾아대면서 현재 칠레 돼지고기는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만큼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는데요. 칠레는 한국에 연신 감사를 전하고 있지만 비싸지는 삼겹살 값을 걱정하게도 됩니다. 해외 매체들은 한국의 전통 삼겹살이 업데이트되고 발전된다는 기사를 통해 삼겹살은 수십 년 동안 인기를 끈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이지만 냉삼에서 생고기로, 가스렌지에서 돌과 숯불로 점점 더 발전하며 맛을 업그레이드하고 있다고 전합니다. 라이프스타일 매거진은 한국에 있는 동안 꼭 먹어봐야 할 맛있는 한국 요리에서 삼겹살 먹는 방법을 알려주었는데요.
삼겹살을 구울 땐 특별한 팬에서 지방을 옆으로 떨어뜨리며 구워야 하고 파, 김치, 고추, 생마늘, 상추와 쌈장을 곁들여 먹어야 참맛을 느낄 수 있다고도 전했습니다. 또 다른 매체는 한국의 다른 겨울음식과 완벽하게 어울리는 겨울음식으로 삼겹살을 꼽았죠. 집에서 완벽한 삼겹살 구이를 할 수 있는 레시피를 제공하는 매체도 있습니다. 영국의 유명 출판사 파이도는 한식 요리책 코리안 쿡북을 출판했습니다. 이 책은 세계적으로 높게 평가받는 한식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한 영문 요리책으로 미국 음식 전문지 보나페티는 한국 가정식이 어떻게 변화하고 성장해왔는지 잘 연구한 연대기라고 평가했고, 프랑스의 요리거장 에리 미퍼트는 한식을 이해하고 싶은 이들을 위한 필수 도구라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 책은 수많은 한식 레시피를 배울 수 있지만 그보다 더 차별화된 부분이 있습니다. 한국인처럼 먹는 법이란 장에서는 삼겹살 식사법을 소개합니다. 삼겹살은 소금, 쌈장, 고추장, 멸치젓 등을 찍어 먹고 나물, 장아찌 등 다른 반찬과 함께 맛보고 마지막으로 상추, 깻잎 같은 쌈채소에 쌈장, 김치 등과 함께 얹어 쌈 싸먹으라고 안내합니다. 한국식 밥상을 처음 접하는 외국인들은 많은 반찬에 놀라고 어떤 순서로 먹어야 하는지 혼란스러워하며 김치와 나물을 맨입에 먹는 실수를 할 때가 있습니다. 한식의 매력은 같은 밥상에 앉아도 사람마다 반찬을 어떤 순서와 조합으로 먹느냐에 따라 식사 경험이 차별화되기 때문에 식사법을 배우는 것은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또한 삼겹살과 함께 먹는 김치와 밥과 먹는 김치는 완전히 다른 맛을 갖고 있으며 제대로 알고 먹는 한국 음식은 아무렇게나 먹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고 한국인이 일상에서 흔히 먹는 음식이 대단한 요리보다 더 맛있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특별한 날 특별한 한식 요리보다 한국인의 일상 한식을 외국인들이 더 많이 알게 되면 한식에 대한 사랑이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